안녕.
안녕.
저희는 오늘 어디를 갈까요?
드로잉 카페.
<laughs> 아니, 저기 이름 좀 얘기해 주라고.
어디지?
아트 카페 잉크입니다.
아트 카페.
짠. 이제 들어가 볼게요. 우와, 우와, 우와. 근데 꼭 도안으로 안 해도 되지?
어.
<gasps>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그럼 저 이거 한 번만 작성해 주세요.
내부는 이렇습니다. 여기 도안들이 다 있어요.
네, 저희는 음료 한 잔당 뒤에 엽서 한 장씩 드리면 되세요. 네, 나가실 때는 팔레트랑 같이 나가셔서 음료만 한 잔씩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네. 여기 왼쪽이 커피고 오른쪽이 커피 아니신 메뉴세요. 그래서 한 잔씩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 저희 용어가 좀 특이해서 궁금하신 음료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인절미 크림 라떼는 미숫가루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고 위에 인절미 과자가 통째로 올라가세요. 올라가고요.
어.
여기 딸기 청하장과 딸기 에이드, 딸기 라떼도 있으세요. 마시고 잉크 코코넛 라떼는 위에가 하늘 색깔이어서 약간 아몬드 맛 나는 우유 같다고 하시고, 이게 초콜릿 잉크시고 위에 초콜릿 아이스크림 올라가고 과일청 에이드 이거 잉크 레몬이세요.
어. 음.
예쁘다. 나 잉크 레몬.
그, 어. 잉크 레몬?
<laughs> 응.
나는 잉크 코코넛. 잉크 레몬 있어?
그러니까 잉크 코코넛 신기하다.
디저트밖에 안 보인다.
잉크 레몬 방금 있었던데.
아, 그래? 여기에 팔레트랑 물이랑 붓이랑 그리고 미니 이젤이 있어요. 아, 무지할까?
아, 이쁜 거 많은데?
난 무지지 당연히.
우리 미술과잖아.
나는 하나씩 해볼래.
아, 무지.
어? 이거 하나씩?
아니, <laughs> 미친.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 이런 거 하나, 무지 하나.
아,
이쁜데, 도안이?
나 무지지 무조건.
나도 무지할래.
나 일단 해보고
나는,
더 할지 결정할래.
나는,
원래 이 인당 한 개씩인데 네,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네. 아, 네. 다 올려.
너가 들어. <laughs>
어디 아니, 어, 저기 이쁘다.
저기 할래?
아, 나 진짜. 어, 여기 진짜 괜찮다.
너네가 나오려면 어떻게 카메라 밟아야 되지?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색연필 통이랑 이런 팔레트랑 <laughs> 팔레트랑
이거 맞아?
아니 아니야.
핸드폰을 드는 게 더 빠르다.
야, 야, 잠깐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지 않아?
그니까. 개웃겨. 어, 그,
하고 물이랑
사고를 쳤다.
붓이랑 네, 이렇게 줍니다.
이쁘게, 이쁘게.
나 인스타그램 잘 모르는데.
우와, 야, 너무 예쁘다.
그니까.
야, 너무 예쁘다. 음. 야, 개맛있다. 먹어볼 사람.
저요. 근데 잠깐만.
저도요. Thank you. 너 내 거 먹어.
응. 딸기 라떼? 에이드?
응. 응. 에이드.
에이드.
음. 맛있다. 코코넛 맛
응.
괜찮지?
라떼.
너 먹어봤어, 이거?
어, 개맛있어.
뭐하게?
바다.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응. 응, 응, 응.
응.
아, 이거 물 갖고 온다는 거 까먹었네.
알아듣네. 음, 어우, 어우, 너무 상큼해.
뭘 그려볼까?
어.
저는 뭘 그릴 거냐면, 음, 지우개가 없으니 좀 불안하긴 한데.
<laughs> 저 새끼 나 그리는데?
<laughs> 지금 이하연 그리는 거야?
야, 오늘 예쁘게 그려줄게. 오이처럼 안 그려줘.
야, 내가 진짜 저 말을 믿으면, 믿으면 안 돼.
야, 내가, 내가 그때 제가 그린 거 엄마한테 보여줬거든?
야, 엄마한테 보여주면 나 어떻게 돼?
엄마 개 좋아했어.
어.
야, 근데 부모님들 은근 좋아해, 그런 거 오히려.
속상해가지고 엄마 왜 웃어 했더니 진짜 너무 똑같다 이러면서 어.
아, 진짜? 야, 어머님 나랑 좀 잘 맞을 것 같은데?
그럼 뭐, 뭐 우주인이야?
사람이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해조류 같은 건 줄 알았어.
심해인.
참고로 저는 그림 안 그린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응.
야, 이거 화장되는데?
진짜? 어, 난가 봐. 나쁘지 않아. 예쁜데? 그림 속에 내가 더 나은 것 같아.
너 아닌, 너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림 속에, 그림 속에 내가 더 나은 것 같아.
솔직히 하지 마. <laughs> 뭐, 크로플, 브라우니, 그다음에
크로플이지. 어?
네.
<laughs> 크로플이지.
알아서 시키고 올게요.
어.
알아서라니. 크로플이야, 무조건.
두 개 시키고 올 수도 있어. 배고파.
좋아, 좋아.
아, 그래? 맘대로 해.
해수의 특징은 뚜렷해요.
얼굴형이 바로, 나 진짜 바로
얼굴형 다람쥐? 어, 쌍꺼풀.
다람쥐, 두꺼운 입, 두꺼운데 좁은 입.
어, 두껍고, 어, 두꺼운. <laughs> 약간, 음.
<laughs> 두껍고 좁은 입.
난 미술과가 맞을까?
맞을걸?
대학, 대학 어떻게 왔지?
아마도.
근데 나 비실기로 왔잖아. <laughs> 올만하다.
실기 죽어라 해서.
어, 그니까, 씨발. 그 실기 때문에 막 민호쌤이랑 존나 싸운 거.
<laughs> 실기 죽어라 해서 비실기.
잠깐만, 뭐라고?
인절미 녹차 초코.
나 다 좋아하는 거거든.
근데 우린 그거 없긴 하지.
그러면 난 녹차만 아니면 돼.
어, 야, 네가 정해. 인절미 초코.
넌 뭐 먹고 싶어?
야, 근데 진짜 내가 너 오이로 그린 거 어머니가 보시고 진짜 뭐라 안 하셨어?
응. 응, 진짜 엄청 웃었다니까?
좋아, 좋아하셨어,
응.
어이, 오이, 오이.
정말?
진짜 엄청 좋아했어.
근데 <laughs> 아니 어머님이면 충분히 좋아하실 거야.
어, 충분히 좋아하셔.
아, 진짜?
어.
그래? 나 너네 어머니 본 적이 있나?
또 우리 집 와서 잤잖아.
아, 근데 그때 약간 취하지 않았었어.
어, 맞아. 좀 많이 치긴 했어.
어.
기억이 없겠네.
그,
야, 점점
<laughs> 그러기 싫어지고.
너 되게 처음에 좀 좋았는데.
느낌 좋았는데
망했어.
어,
어, 망했어.
욕심이 부른 참사랄까?
응, 맞아. 정확, 정확해.
정확해.
야, 냄새.
하나네.
아,
뜬 거 그려야겠다. 나 지금 지우개 못 그리겠어. 왜?
<laughs> 이렇게 했어.
넣었어?
넣었어?
안 넣었어.
아직 안 넣었어? 근데 솔직히
정확히 이렇게까지 왔어.
어.
솔직히 근데 자주 그러잖아.
<laughs> 여기에 붓을 담글 뻔했대요. 이 미친놈이.
맞아. 싸 맞을 뻔했다, 진짜.
근데 싸맞지? 어.
근데 익숙하지 않아?
나 항상
익숙한데,
근데 사실
그래왔잖아.
어.
마신 적도 많잖아. <laughs> 이런 물.
항상 마셔왔잖아.
아니 입시해봤 아니 뭐 미술 해봤으면 다 한 번쯤 <laughs> 그러지 않아?
정물 먹고, 어?
맞아.
맞아. 야, 맞다.
커피인 줄.
그때 나 허중환 쌤한테 뭐 이상한 걸 먹였었는데?
어, 맞아.
하리, 하리보, 무슨,
진짜 먹였어.
하리보 담갔던 물.
하리보, 어, 잘, 담갔던 물 쌤한테 뭐, 뭐 마셔보라 해가지고 마셨다가 쌤한테 싸맞을 뻔했어, 진짜.
어, 그거. 근데 얘는 진짜 먹을 줄 몰랐거든.
어, 그니까.
얘 진짜 너무하다.
아니 근데 진짜 드실 줄 몰랐어. 그리고 장예원 짓이에요.
그니까.
<laughs> 난 그런 적 없.
중원쌤, 죄송합니다.
난, 난 그런 적 없어. 아직 하시나 실기?
중원쌤 잘생겼는데.
아니 실기 하시나 물어봤는데 갑자기 잘생긴 맥, 맥락이 맥락이 이상해.
아, 나 이거 웃다가 지금.
야, 이예수 너무 예쁘게 그렸는데?
나는 어?
아, 뭐야.
야 마음에 든다.
야, 나는 아주 그냥.
미안. 아, 근데 이하연 약간 느낌은 괜찮아.
괜찮아. 응.
이제 붓으로 그려볼 거예요.
장난이야?
응.
이것만 들으면 내가 개소리 한 것 같지만 이건 팩트.
응.
거북이 소중한 곳을 가려줬어요.
근데 그렇게 나왔어.
거북이.
어, 이쁜데?
와.
나름 이쁘지 않냐?
<laughs>
왜 잘 나와?
나름 이뻐.
영상은?
이하연이 그린 그림.
아무리 봐도 나네.
거북이도 소중한 데를 가려줘야 돼.
미대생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긴 해요.
맞아요. <laughs>
너무 맛있겠다. 크로플이랑 인절미 티라미수예요. 야, 나 이거 못 올리겠다, 유튜브에.
왜?
이따구로 그려놔가지고.
다, 근데 나 닮지 않았냐?
근데 잘 그렸는데?
나 닮았다고 해.
이게 이렇게 좀 거꾸로 보면은 그런 효과가 나잖아.
아, 그래?
먹자! 배고파. 내가 크로플 자를게.
네. 잘
못 참겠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누가 레몬 꽂았어? 아, 원래 꽂혀져 있는 거야?
사장님이 꽂으신 거야.
아, 나는 내 거 빼,
<laughs>
꼽주네?
내 거 빼서 꽂은 줄 알고 누가.
뭐 개소리야. 티라미수.
왜 미공개야?
오백 원 주고 하나 더 사놓을까?
재밌긴 해.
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하면서 그리니까 재밌다.
뭐 오백 원.
할까? 이번에도 무지? 응.
아, 네, 감사합니다. 무지는 삼백 원씩이어서.
아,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 옷은 아까 수원역에 있는 옷가게에서 샀는데요. 제가 처음 입고 온 옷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옷을 그냥 샀어요. 헤행. 끝.
근데 쉬는 시간에 가면 애들 많아서 안 되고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그 그림 그리.
또 뭐 그리지? 야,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
응, 응, 좋아.
응.
분위기가 <laughs> 괜찮아, 분위기가.
응. 거의? 싫은데 끊을 건데?
야, 근데 이거 붙일 거가 있어? 붙일 수 있어?
미친.
마스킹 테이프 달라 할까?
그 뭐로 붙이는 거지?
그니까.
잉? 다들 잉, 뭐, 이상한 테이프로.
아, 맞아. 나 너랑 너네랑 저거 하려 했는데.
뭐?
저기, 저기 흑백 사진 무료로 찍을 수 있어.
어디?
저기 뭐, 흑백 사진 무료로 찍을 수 있어. 어? 이런 거, 이런 거.
빨리 당장 당장 찍어.
야, 빨리 붙이자. 나 핸드폰 좀 있어. 야, 이거 붙이고 갈래?
테이프 많이 뜯었니?
응.
개 많이 뜯어왔네?
존나 많이 붙였지. 아, 저기 앞에 마스킹 테이프가 있더라고요.
이거 봐.
너 안 나와, 이하연.
음, 이런 부끄러움 많은 놈.
음, 저는 이걸 붙일 겁니다.
저도 이거 붙일게요. 어디?
우와, 진짜 좋다. 그림이.
우와.
개잘 그렸어.
야, 이거, 이거 잘 그리지 않냐?
그니까.
어, 완전 잘 그렸다.
와,
우와.
어머, 비교돼.
엄청 하고 싶다. <laughs> 야! <laughs> 존나 비교되네? 나 이건 갖고 갈래. 이거 어떡할래, 이하연?
나 네 옆에, 우리
<laughs> 붙이자, 붙이자.
어, 나 이거 너무 예쁜데.
같은 곳에 붙이자.
너 가져.
너 어디다 붙였니?
<laughs> 여기, 여기.
나 가질래, 이거.
쌀 끓여.
이하연이 저를 그려줬어요.
야, 이거 같이 완성하는 작품이래.
반지 남았어요.
이거.
아, 이게 같이 완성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돼요.
터치해볼까요? 오 초 내 타이머. 한다, 일단.
응. 야, 마스크 빼!
알았어.
어, 바로 나와, 바로 나와.
우와! 어머.
어, 개신기해.
헉, 우와.
어, 너무 옛날 감성이다. 너무 좋다.
야, 근데 이런 거 많이 찍어도 되나?
응.
두 개만 찍자.
아, 두 개만 더?
아유.
오, 입술색이 너무 없네.
가자.
너, 너 하나 더 안 해?
아, 세 개 해야 되구나.
어, 저기, 너, 님 안 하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빨리 가야겠다. 사십 분이야.
어떡해. 야, 아, 전화하면 안 되나?
왕. 저희는 이제 카페를 갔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의 리뷰 끝!
어, 저거 택시 아니야? 야, 저거 빈차 택시 아니야?
안녕. 어, 어, 맞네, 맞네.
맞지?
어, 된다, 된다. 어,
안녕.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